자, 잡았고, 자, 타워 갑시다. 저기 앞에 처음 봤을 때 와 대단해 했는데 지금 보니까 다 보이네? 좀 안 이렇게 앞에만 봐가지고 뭔가 했는데 보이네 살짝씩. 아, 저번에도 보였었나? 와. 근데 내가 이게 한국어가 아니라 가지고 정확한 스토리를 모르는데 얘네가 만든 거 아니야? 저 괴물들? 뭔가 느낌상으로는 얘네가 무슨 공간상의 뭐 균형자 뭐 이런 역할 하는 것 같아. 가자. 텔레포트. 딱 보면 에일리언 같단 말이야.
Out comes some more grim and cracks in the walls. Grow.
Hello? <laughs>
Human. The core is rotten. The root corrupts everything. Why do you distract the keeper? Insignificant. Chance of success negligible. The guardians are destroyed. The devourer lurks unchecked. The labyrinth erodes daily. And I can behold the tide.
뭐 내가 그 수호자를 없애가지고 뭐 세계의 균형이 뭐
On the other hand, your journey is not guaranteed to fail. The labyrinth holds all doors and infinite possibilities.
망해졌다 뭐 그래서 뭐
If the path you require exists, it lies within. This is the maximum help I can provide at the moment.
모르겠다. 뭐 그래서 다른 차원에서 뭐 애들이 온다 뭐 이런 느낌이거나 뭐 그런 것 같은데 정확히 느낌은 모르겠어요. 영어를 못해서 조졌어요. 어쨌든 결국 여기까지 다시 왔네. 자동 계단 또 봤네. 아, 차원의 중심점. 오, 지발? 오, 여기도 낙사가 되네요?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뭐야? 뭐 또 탤런트. 아, 이거 그 속성치 방어하는 거. 좋아, 집에 한번 갑시다. 집에 가서 만약에 좀 비싼 거다, 그 회복약이 비싸다, 에스트가 비싸다 이러면 뭐야?
일단 일로 와서 에스트를 네가 파는 걸로 알고 있는데
You found. Oh, what an. How many? Let's see what we got.
100원밖에 안 하네요? 뭐자 이거 그냥? 아, 필요 없어. 100원밖에 안 하잖아. 10개 사. 아, 돈 많아. 10,000원이나 있었어.
Hello there.
I thought I'd find. I'd be afraid to step.
오, 이제 이것도 파네?
Till next time.
이 게임 되게 혜자스럽다니까. 보통 저런 강화템은 되게 비싸게 파는데 되게 싸게 팔아.
Well met, and you pursue.
뭐 돈이 그만큼 많이 벌리는 건 모르겠는데.
Walk the. He waits. I have lost.
좋아, 드래곤 하트 더 눌러갖고
To fare at all is well, child.
일단 가서 다음 강화까지 다 올려놓읍시다. 풀렸으니까. 제가 왜 근데 강화를 좀 조심해야 되냐면 쟤네 세계에 갔더니 이것까지 얻어버렸어. 이거랑 이거 먹으면 안 되는 자원이 막 먹어버렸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깰 수 있는, 파밍할 수 있는 게 요거란 말이야. 두 개. 볼가팅 이거. 그래서 요거만 좀 사놓겠습니다. 나머지 재료는 먹어본 적이 없어.
Dude, there's still a lot of time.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저쪽 세간 잠깐 갔을 때 파밍하다가 잘못해서 뭐야. 아, 개수 제한이 있네.
Till next time.
그게 어디야. 그래도 그게 어디야. 근데 이거 샷건 되게 비효율적이다. 봐봐. 쏘면 보통 우리는 밑에 탄창 장전하는 게 있잖아. 근데 얘는 위를 장전해. 재장전 속도가 느린 이유가 저것 때문임.
Keep moving.
그지 새끼.
Ace man just showing up if it were me. Ah, let's.
그래서 일단 업그레이드를 다 하고 싶은데 한 번 하니까 다 날라갔네? 일단 뭐 조졌네요? 한 번 하니까 다 날라갔네요? 업그레이드 할 것도 없고 뭐 헬멧 이미 다 했고.
So long.
다음.
Either you and Ace are... Fine. Let's have a look.
오, 뭐냐 이거? 보면 다 만들 수 있는 재료야. 뭐야. 가끔씩 버그가 있어서 여기 올라가진다니까.
I've got work to do.
뭔가 되게 많이 얻었어.
Anything you need?
얘도 뭐 살 수 있는 아이템이 없네요.
Certainly. Be safe out there.
자, 한번 볼까요? 뭔가 존나 멋있는 걸 얻었어. 보스 무기 같은 걸 얻었단 말이야. 봐봅시다. 데미지가 되게 높아? 어? 뭐지?
한 발씩 쏠 수 있는 무기인데 한 발짜리 shotgun? 능력치 한번 보자. 능력치 못 보겠네. 일단 강화해봅시다. 한번 써봅시다. 씨발, 한 발짜리 shotgun이 나올 스킬은 앙 터지는 거라고?
Oh, Traveler. Ah.
아, 코꼬, 뭐야? 이게 든다고? 이게 들면 좀 안 되는데?
So long.
이거. 보스 무기는 루마나이트가 들어간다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 루마나이트는 금방 얻어요. 그냥 map 돌아다니면 엘리트 잡다 보면 그냥 툭툭 나오는 거라서 던전 몇 번 돌면 나오고.
Hey, Traveler.
야, 다 내놔봐. 얼마 되냐? 한 3천 얼마 되겠네. 한 30개만 줘봐. 다 줘봐.
Take care then.
그냥 다 먹고 다 강화해야 될 것 같아. 필요 없는 저 뭐야 자원 같은 건 다 팔자고. 어차피 뭐 강철은 나 필요하니까 다 먹고.
I'm not in the mood for chat.
Anything you need? What do you need?
강화로 하는데. 오케이.
Take care, my friend.
이제 못하지. 좋아. 이거 한번 써보러 가겠습니다. 아, 맞다. 이것도 봐야 되는구나. 탤런트가 아니라, Fire explodes round diffusion victim. 그러니까 폭발탄이고, 이건 원래 마크 있는 거고, 이게 뭐지? 공격, 근접 데미지가 올라가네? 근접 데미지가 올라간다. 반사 200 데미지 of. 개쓰레기예요. 왜냐면 이 게임의 근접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이 게임 도대체 강곡을 왜 넣었는지 모르겠어. 그나마 해머보다 이게 좋은 점은 계속 쓸 수 있어. 해머는 3타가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는 건데 그게 delay가 오져요 진짜. 그게 진짜 엄청 오진다니까. 그래서 그건 진짜 못 쓰겠더라고. 방향 전환을 못하는 건 아닌데 엄청 오지더라고. 예전부터 해보고 싶었는데 뭔가 맞히면 빨간색 불이 들어와서 Easter egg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
가자. 새로운 세계로. 뭐야 이거? 뭐 이걸 읽은 거네? 지금 보면 새로운, 아, 나중에 세계가 열리는 거구나. 다른 세계를 구하는 건가? 내가 아마도 무슨 뭐 이 세계의 수호자들을 다 쳐 죽여서 다른 세계의 수호자들이 막 날뛰니까 균형이 안 맞으니까 다른 세계의 수호자를 다 죽여라 그러면서 나중에 뭐 결론은 그거겠지. 와, 수호자를 죽였으니 내가 정말 내가 이제 활개칠 수 있어 이러면서 나중에 저 새끼 잡겠지 뭐. 그런 느낌 아닐까? 이게 이런 느낌이었구나. 그래, 한마디로 그거야. 오 수호자여, 저희 세계를 구해주십시오.
You? You? Whatever.
뭐 이런 거지 뭐.
Sure. At least there is. He is not. Yes, you. But I warn. He rules. The gate has like all. It is my none.
그래.
You're a go well.
어허. 그래. 거의 그거라니까. 약간 다른 세계에서 온 용사 뭐 이런 느낌이지, 제 입장에서는. 용사 소환 수식 뭐 이런 거야. 이거 덥다 씨. 자, 가자. 새로운 뻔샷이라고 하기에는 유탄 발사총이라고 그래야 되나. 어쨌든 World Walker trap 이게 뭐더라? 스태미나, 아, 이것도 스태미나 cost. 일단 스태미나 cost는 안 찍겠습니다. 왜냐면 제대로 작동을 되는지 모르겠어. 와, 어? 잠깐만. 어? 이 새끼가 센 거야? 데미지가 약한 거야? 어? 뭐지? 그러니까 엘리트 느낌이거든요, 제가. 잠깐. 저기 파란색, 저기. 예, 안녕하세요. 저기 파란색 있다, 또. Skill point 들어가야지. 부서져라! 안 부서지네. 여기 마을은 다 탐색하고 갑시다. 이 뒤는 모르겠고. 마, 덤벼라. 이거 머리 보호막이야, 보호막. 보호구야, 보호구. 우와, 설마 터지냐? 느낌이 딱 터지게 생겼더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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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너야? 어? 강아지. 야, 이거 쏘는 맛이 오지는데? 어, 아닌데? 뭐지? 생각보다 데미지가 세다? 안 센 줄 알았는데.
It's over.
아, 여기 맵이 되게 그지같이 넓어. 걔 그지야. 다 탐험하려면 좀 시간 걸리겠는데? 근데 다 탐험해야 될 것 같아. 보면 되게 뭔가 철 주는 거 말고 맵이 어떻게 되어 있는 거지? 되게 좋은 거 많이 숨겨놔서. 그래. 이게 얘네 무기 같은 거고, 뭐 잠자리냐? 뭐야? 재단 같은 건가? 것인가? 우물도 있네? 아이씨, 올라가자. 이 정도는 올라갈 수 있잖아. 에이, 왜 그러실까? 와, 뭐지? 첫 탄은 무조건 방어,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와, 빡! 어? 뭐야? 저 밑에 뭐 알아서 하라 그러고. 오! 그래. 좋아, 좋아. 지식이 늘었구만. 좋아, 좋아. 당연히 재장전이지. 잠시만요. 좋아. 됐다. 오! 메이지가 있어. 뭐 일정 확률로 데미지를 막는 건가? 잘 모르겠단 말이야.
That was rough.
일단 드래곤한테 빨고. 그런 건 뭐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뭐 일정은 저번에 저기 앞에가 길이었거든요. 여기 다 마을 둘러보고 갑시다. 뭐 없고. 거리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뭐 데미지를 빨리 입거나 뭐 그런 건가? 우와, 잠깐, 오, 오. 아, 미친. 그게 아니야. 탄이 6개라서 필레 수가 적어. 근접도 있어, 새끼야. 에휴, 바보 새끼야. 탄이 6발이라서 필레 수가 적어, 필레 수가. 6, 7발인가? 7발이네요. 7발 필레 수가 적어서 최대한 가까이서 많이 때려야 돼. 그게 아니면 거리별 데미지 감소 수치가 매우 높은 것 같아요, 얘가. 일로와, 일로와. Reloading 많이 찍으면 이 총도 쓸만하겠다. 아, 맞다. 이거 앙 써봐야 되는데. 아, 앙 못 써봤다. 쓴다 쓴다 그러고. 오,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데? 아, 이게 다 부서지는 거구나. 야, 저거 많이 나온다, 강화템. 오! 뭐지? 근데 뭐가 되게, 오, 뭐. 나도 가면 데미지 입어? 아, 이거 지역 봉쇄용으로도 좋겠다. 근접 새끼야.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부서지고 안 부서지고가 뭔지 모르겠네. 이건 되고 어떤 건 안 되고. 화장실이야? 아니겠지? 이건 또 부서지고 여기도 부서지고. 뭐야, 계속 생겨. 다 잡은 것 같았는데. 낮은 건 되고 또 짧은 건 또 안 되나. 아, 이거 강화제로 진짜 많이 준다. 좀 많이 때려야 될 것 같은데. 사람 뼈 아니야? 식인종인가? 저 맞다, 저번에 식인종이었지? 맞아. 저런 거 많이 있어서 식인종이라고 생각했는데 잠깐. 이 앞에 체크포인트가 있네? 이쪽이 길이란 소린가? 저쪽 갔다 와야겠다 그럼. 에이씨, 갔다 와야 되네. 잠깐 이거, 아, 클릭하면 저쪽에 다시 우르르 생길 텐데 무시하고 갈 수 있나? 아, 쉣. 최대한 끝으로 돌아가면 안 만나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안 되네요. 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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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요, 지나가요, 지나가요. 어우, 왜 휘둘렀냐? 지나가요, 지나가요, 지나가요. 어우, 지나가요, 지나가요, 지나가요. 회피, 회피, 회피. 지나가요, 지나가요, 지나가요. <laughs> 지나가요. 오케이.